안녕하세요, 박사님. 이렇게 실물을 뵈니까 너무나도 잘생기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 많이 듣죠?
아니요, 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들이 이제 교회와 정치, 민주주의와 정치, 그 다음에 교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지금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 박사님 강의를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 러더포드의 정치 사상과 또 교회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 사무엘 러더포드에 대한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잘 몰라요.
네.
그래서 좀 사무엘 러더포드의 이 개인에 대한 어떤 생애와 이 사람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무엘 러더포드는 영국, 이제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를 포함해서 그 나라들이 굉장히 격변의 시기를 보낼 때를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1600년에 태어나서 1661년에 이제 소천을 하셨고요. 그분이 이제 힘쓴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교회론에 있어서 장로회주의 정치 체제가 왜 중요한지를 열심히 변론하신 분 중에 하나예요. 당시에 이제 그 국왕이 비호하는 주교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주교제를 비판을 하면서 이제 장로회주의 정치 체제를 변론을 했고, 또 웨스트민스터 총회 때는 회중파가 이제 세력을 얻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회중파의 교회론에 맞서서 또 변론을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론에 있어서만 중요한 역할을 한 게 아니라 또 다른 한편으로 역할을 한 거는 구원론과 하나님에 대한 교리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특별히 당시에 그 세력을 얻었던 사상 중에 하나가 아르미니우스주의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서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대해서 강조를 했고요. 또 반대로 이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말하다 보면 또 함정에 빠지기 쉬운 게 바로 이제 율법 폐기론, 반율법주의인데, 그 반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도 대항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순종과 실천 그리고 성화에 대해서도 강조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신학자로만 여겨지기 쉽잖아요. 근데 목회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따뜻한 목회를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국왕에게 저항을 하다가 그리고 주교제에 맞서서 저항을 하다가 아버딘이란 이제 추운 북쪽의 도시로 유배를 가게 되는데요. 그 전까지 굉장히 그 본인이 있던 에노스라는 마을에서 목회를 되게 잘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교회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굉장히 많은 편지를 썼어요. 그 유배돼 있을 때 썼던 편지들이 되게 마음에도 많이 와닿고, 그리고 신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묵상도 많은 편지인데, 그게 그분의 저술 중에 가장 유명한 저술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100개 이상의 어떤 판본들이 출판이 됐고요. 다양한 나라의 언어로 출판돼서 많은 사람들이 또 읽고 거기에 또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적으로도 그분이 이제 원래 목회를 하다가 나중에 그 교수로 부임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때 성도들이 이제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총회에 이제 탄원을 하고요. 본인도 이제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이제 탄원을 하는데 총회의 결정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교수를 하러 가거든요. 그때 이제 성도들이 되게 슬퍼하고 본인도 되게 슬퍼하는 따뜻한 목회자의 마음도 갖고 있는 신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로서의 그 따뜻함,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분이군요.
네네.
네. 그러면 우리 두 번째로 제가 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우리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이 교회의 정치를 민주주의와 동일시하는 것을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교회의 직분은 이 개인이 가진 교회를 다스릴 권리를 직분자에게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장로교 정치나 교파를 초월해서 현대 한국교회에서 이제 직분자를 투표라는 민주적 절차를 사용해서 선출하잖아요. 지금 현재는요.
네.
그렇다면 교회에서 투표라는 도구와 절차를 사용하지만 이 선출된다면 이후에는 이 직분자는 투표자의 권리를 대표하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이 그를 선택했다는 의식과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라를 다스릴 때, 국가의 정치를 이야기할 때 그 힘은 항상 이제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투표권을 주시고 그 투표권을 통해서 투표를 하게 하시지만 그 투표권은 교회를 다스리는 힘 자체랑은 좀 다른 종류의 힘이라고 가르쳐요. 그래서 결국은 성도들이 투표를 해서 직분자가 뽑혔을 때 그 직분자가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힘, 그게 교회를 다스리는 힘인데 그거는 이제 하나님이 주셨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성도들을 대변해서 그들의 뜻을 시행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교회를 다스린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그렇다면 좀 여기서 질문이 드는 게 이제 성경에는 뭐 제비뽑기라는 그 방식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을 또 선출하고 또 지도자를 선출하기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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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이제 민주적인 절차라고 해 굉장히 중요한 이 선거, 투표로 하는 제도와 이 제비뽑기라는 제도를 딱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이제 현대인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 제비뽑기는 마치 미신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이 투표는 매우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그런 투표 방법, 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러더포드의 관점으로 본다면은 사실 이 둘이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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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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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어떤 면에서 이 섭리를 어떻게 이해하느냐랑도 달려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성도들에게 투표권이 주어졌다는 걸 그래서 무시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투표하는 방식을 사용해서 직분자를 뽑아야 된다라는 거는 그 직분자를 선출하는 과정이 거기에 이제 성도들이 개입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사실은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공동체를 운영하는 원리들 자체를 아예 무시한 거는 아니지만, 아예 무시하는 거는 아니지만 이 여기서의 강조점은 이 교회를 다스리는 힘의 본질이 뭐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만약에 이 힘의 본질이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게 사실 그 일반 어떤 세상의 공동체를 운영하는 방식이랑 차이가 없다는 거죠.
근데 이걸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구약 시대 때나 이제 신약 시대 신약 교회에서 이제 제비뽑기라는 방법들이 이제 종종 이용이 되게 하는데 그 당시 그 지금부터 한 2000년 전, 3000년 전에 그 제비뽑기 방식은 그 사회와 그 문화가 일반적으로 아, 그 방식도 되게 합리적이고 괜찮은 방식이야 라고 통용되고 일반적인 인식이 있었다는 거죠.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그 방법을 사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고 또 그 방법을 사용해서 선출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는 걸 인정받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다.
음, 네,
그런데 이제 뭐 17, 18세기 이후 그다음에 계몽주의 이후 이제 선거라는 방법들이 이제 그리고 투표라는 방법들이 일반화되면서 이제 사회적 문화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러한 방법들을 더 합리적인 방법이다 인식되는 그 사회에서는 뭐 민주적 절차와 그다음에 이 선거 그리고 투표라는 절차를 사용하는 것이 이 오히려 이제 제비뽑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그 사회가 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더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니까 교회 안에서도 그 방법을 사용하는 거에 그 방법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을 선출하고 그 지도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인정하는데 무리가 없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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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문화적 상황에 따라서 좀 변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성경을 봐도 그 신약에서 어떤 역할을 할 사람들을 뽑을 때 또 경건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뽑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거는 우리가 봤을 때 그 경건해 보이는 사람, 그리고 성령이 충만해서 잘 섬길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을 뽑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과정 자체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아, 이 사람이 적합한 것 같다라는 그 생각을 통해서 선별을 하고 나름의 동의가 이루어진 사람들 중에서 이제 그들을 이제 안수를 한 거로 이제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뭐 과거에는 없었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러더포드 때도 제비뽑기를 할 때가 있었어요. 그 제비뽑기 할 때는 그 신약 신학 교수를 뽑을 때 이제 선별하고 선별하고 선별을 했는데 마지막에 두 명이 남은 거예요.
아. 음. 누구든 돼도 상관없는 그런
누구든 돼도 상관없는데 이제 결국은 이 서로 약간 비등비등한 세력이 비슷하니까 누구를 뽑느냐라고 할 때 제비를 뽑거든요, 마지막에. 근데 그 러더포드의 일화가 있는데 그 제비를 뽑았는데 본인이 반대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절차가 문제가 있다.
<laughs> 음.
그래서 다시 하자라고 했는데 또 던졌는데 그 사람이 된 거예요.
음. 아하.
그래서 그때 러더포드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이 맞다. 내가 틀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약간 그런 약간 섭리를 믿으면서 제비 뽑는 게 있긴 있었는데, 근데 하지만 이 투표권이라는 거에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동의라는 거거든요.
음.
동의.
아하.
네, 동의의 중요성에서 공동체가 어떤 거를 어떤 결정을 할 때 그 공동체 전체의 동의가 필요하다라는 거는 사실 뭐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시대 때도 사실 그 강조되었던 가르침이긴 한데 중세를 지나오면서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국가 정치 안에서도 그렇고 이 국민이나 공동체 전체의 대표를 그 동의를 거슬러서 공동체가 운영될 때 일어나는 문제들을 많이 경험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스코틀랜드도 중세 역사를 보면 그 동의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되게 강조를 많이 하고요.
음.
우리가 그 영화로 봤던 브레이브 하트가 있던 그 시기에도 그 동의에 대한 권리에 대한 인식이 되게 높아지고 있었던 시기이기도 해요.
음.
네.
그렇다면 이제 이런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투표를 사용하든 제비뽑기를 사용하든 그 일반적인 이 동의와 인정이 어느 정도 그 전제에 있어야만이 가능한 거다라는 거네요.
네. 네. 그죠? 예, 예.
음.
그 하나님이 허락하신 방식이라고 보는 거죠. 그런 예, 선거, 특히 선거를 통해서 동의를 이루어내는 거.
음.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그 전도사 생활을 할 때 이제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 청년부 이제 회장을 뽑기 위해서 이제 방법을 사용했어요.
네. 네. 네.
마치 이제 러더포드가 했던 방법처럼 저도 그렇게 해봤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 두 사람이 남았는데 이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돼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이 동의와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 두 사람을 이제 제비뽑기로 뽑았어요.
네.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아, 네. 네.
그런데 사실은 제 마음속에는 남자 회장이 좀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결국 여자 회장이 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담임 목사님께 불려갔습니다.
네.
불려가가지고 왜 너 그렇게 뽑았냐 <laughs> 그러면서 좀 혼난 기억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러면서 투표를 해야지 왜 제비뽑기를 뽑아가지고 이런 어떤 사단을 만들었느냐 이런 어떤 꾸중을 드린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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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죠.
<laughs> 우리 이제 이런 어떤 동의와 인정이라는 그 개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 때 비로소 어떤 정치 체제나 어떤 방법을 사용하느냐가 그 다음의 문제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 박사님 언약국가 개념은 절대 다수가 기독교인일 때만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현대 대한민국에는 이를 적용하기란 불가능하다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 러더포드가 동의와 자기 방어권에 대해서 그러면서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 동의와 자기 방어권에 대해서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언약 국가라는 개념 자체를 적용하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사실 러더포드가 또 어떤 말을 하냐면 이 은혜 언약, 외면적인 은혜 언약은 그 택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그 공동체, 사회, 국가에 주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언약 국가는 존재할 수 없지만 언약을 맺은 공동체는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은혜 언약. 그리고 그 공동체는 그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자기가 속한 사회 안에서 그 언약 백성으로서만 할 수 있는 어떤 게 있긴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사실은 좀 생각해 볼 게 되게 많고 깊은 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하지만 이 동의랑 그 동의랑 자기 방어권, 이거는 둘 다 이 공동선을 실천하기 위해서 사람에게 주어진 일종의 권리이자 책임인 거죠. 각 사람에게 주어진. 그래서 이 동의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방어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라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를 어떻게 사용해서 모두에게, 그리고 나 자신과 모두에게 선과 유익을 추구할 거냐라는 게 사실은 논의의 핵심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여기 이제 언약 국가의 개념과 이제 이 우리가 이제 요즘은 조금 뜸해지긴 했지만 과거에 이제 뭐 성시화 운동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이 성시화 운동과 그리고 언약 국가의 개념은 좀 비슷한 겁니까?
어느 정도 사실은 저도 연결이 된다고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을 모티브로 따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은 구약에 있는 사람들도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였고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것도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라면 이 구약과 신약의 어떤 연속성이 분명히 있는 건데 그럼 불연속성을 어디까지 볼 거냐라는 거에 사실 핵심이 있는 거죠. 그래서 러더포드가 있던 당시에 이제 어떤 사람들이 등장을 하냐면 이 국가교회, 그러니까 국가교회라는 건 구약의 산물이다. 신약 시대에는 더 이상 국가교회가 있는 게 아니라 개별적인 교회가 있는 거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게 이제 약간 회중파의 핵심적인 얘기였고요. 장로교는 그럼에도 이 국가교회라는 게 없을 이유가 없다. 그 사실 뭐 구약에도 있었고 그게 예수님이 오신 걸로 인해서 폐해진 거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유효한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구약에 있었던 그런 원리들이 어느 정도 적용될 수 있느냐라는 게 사실은 그 쟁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게 좀 연속성이 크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이런 언약 국가 개념도 생각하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성시화 운동도 그 정교한 논리로 한 건 아닐지라도 그런 구약의 그런 원리들을 적용하려고 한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17, 18세기나 그리고 이제 기독교를 자기의 국가의 종교로 생각하는 아주 전통이 아주 오래된 그런 나라에서는 이런 개념을 어느 정도 뭐 수용할 수 있긴 하겠지만 우리나라처럼 저희 나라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타종교가 지배했던 나라, 그리고 또 세속화가 많이 진행돼 가지고 다원화된 이런 나라, 이런 데서는 사실 이 언약 국가 개념은 적용하기 힘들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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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죠.
음.
국가를 언약 국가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죠. 네.
음음. 또 이제 우리 뭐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은 국가 정치의 한계를 인정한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세속 정치 체제는 타락 이후에 세워진 증상 완화를 위한 방책이라고 또 말씀하셨는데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세속의 국가 정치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정치가 더 많이 적용되는 이 공동체나 이 장소가 바로 교회 아니겠어요?
네.
그렇다면 이 교회 안에서는 이 하나님의 어떤 정치 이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현재 우리 한국 교회는 이러한 기대를 충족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이 사무엘 러더포드의 이제 교회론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러더포드는 이 교회를 가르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비유를 했어요. 천국 비유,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로 천국은 마치 그물망 같아서 그 안에 좋은 물고기도 있고 나쁜 물고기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죠.
음.
사실 그래서 교회라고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이 교회는 이런 그물망과 같은 거죠. 그래서 그 안에는 정말 잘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도 사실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그 참신자와 위선자 모두가 공존하는 것이 이 땅에서의 이제 가시적인 교회다라는 것을 일단 가르친 걸 보는 게 중요하고요. 사실 이 가르침은 러더포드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초대교회 때부터 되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란 이런 거다. 이 땅의 교회는 어쩔 수 없는 어떤 혼합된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교회가 최우선시해야 되는 게 뭐냐라는 게 사실은 되게 중요했던 거죠. 이 땅에서 교회가 받은 본질과 역할은 완벽한 순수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교회로 모으고, 그물망이니까요.
음. 음. 음.
물고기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전해서 이들이 복음을 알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교회의 최우선적인 역할이라고 본 거죠.
음. 아. 음.
그래서 교회 안에서 누군가 잘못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권면하고 또 정말 계속 말을 안 들으면 뭐 훈계하고 치리도 하기는 하겠지만 그걸 통해서 완전한 교회를 만드는 거의 목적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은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이 순수성을 추구하는 게 너무 과도해서 사람들을 복음 안에서 성장하게 하는 거에 오히려 방해가 된다. 그럼 그거는 오히려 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봤습니다.
아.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 보통 이 교회를 순수하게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지면 교회가 쪼개져요.
아.
예, 교회가 보통 쪼개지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본 거죠.
<laughs>
교회가 쪼개지면 오히려 그 교회는 교회로서 역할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아.
그래서 오히려 복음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인내를 하면서 이런 약점이 있다는 걸 알고 인내를 하면서 진짜 우선시해야 될 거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을 사실 가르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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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회도 완벽한 공동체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완벽한 정치가 구현될 수 있는 어떤 이상주의적인 어떤 기대를 하면 안 된다는 거겠네요.
네, 그죠. 그게 사실 현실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게 현실이고 마지막 질문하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좀 힘드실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 성도의 정치 참여와 목사의 정치 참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또 성도는 사실 이제 정치 참여하는데 한계가 없잖아요.
네, 네,
이제 정치 참여하는 데 있어서 목사와 교회가 이제 성도가 정치를 참여할 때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네, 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성도들은 국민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으로서 자신이 받은 권리 그리고 그 책임을 잘 감당을 하도록 격려하고 장려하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거잖아요. 그것을 잘 청지기로서 잘 사용하도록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목회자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 정치 참여라는 걸 할 때 물론 목회자도 국민이고 국민으로서 사실 뭐 목사님도 선거를 하실 거니까 <laughs> 그래도 투표를 하시겠죠.
네, <laughs> 선거해야죠.
예, 그러니까 선거권을 행사를 하고 더 나아가서 좀 친한 사람들한테는 나는 이 선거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뭐 이 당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라는 견해를 이야기할 수는 있겠죠.
<laughs>
근데 사실 조심해야 될 거는 이 목회자의 정치적 견해는 너무 쉽게 우리의 의도를 떠나서 교회 사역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정치 참여에서 교회가 추구해야 될 역할과 교회의 정체성을 방해할 수 있는 요소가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그 정교 분리에 대한 논의는 우리가 보통 이제 근대 초기 종교개혁 이후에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 중세 시대에도 많이 나왔고 이때 이 교회에 속한 사역자들이 그 세속 정치에 속해서 뭔가 일을 하는 것을 되게 많이 반대를 했거든요.
음.
그 이유는 다 이런 문제 때문이에요.
음. 아.
이 사역자들이 세속 정치에 참여하니까 교회 사역도 안 되고 오히려 더 사실 복음을 가르치는데 안 좋은 역할을 하니까 그런 면에서 교회의 타락을 지적하면서 그 정교 분리라는 것을 조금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가도 교회에 너무 간섭하면 안 되지만 교회가 그 교회에 있는 직분자들이 국가 정치에 지나치게 간섭을 할 때 교회가 오히려 굴러가지 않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배운 거죠.
아하. 음. 음.
하지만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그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정치에 잘 참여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러더포드를 이야기할 때 설명을 했었지만 이 교회와 국가의 정치에 있어서 우리가 가진 그 한계가 뭐냐, 교회와 국가 정치의 본질이 뭐냐, 역할이 뭐냐라는 것을 먼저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교회 정치든 국가 정치든 어떤 한계가 있는지를 알면은 지나치게 거기에 몰입해서 막 내 주장만 하는 게 아니라 한계가 있으니까 서로를 인정하고 겸손하게 좀 배려하고 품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계를 인식하면 우리가 지나친 기대를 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 우리에게 중요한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본질이 뭔지를 인식을 하면서 이 땅에서 뭐 교회 정치를 하든 세속 정치를 하든 그게 최선의 답은 아닐 수 있다. 항상 우리가 최선의 답은 가질 수는 없다. 오히려 사실 안 좋은 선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진짜 중요한 건 놓치지 말자. 교회 정치든 국가 정치든 최선을 찾는 기대를 너무 하지는 않고 최선을 바라보고 뭐 소망을 할 수는 있겠지만 한계를 인식하면서 진짜 중요한 건 놓치지 말자라는 것을 강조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박사님 강의를 듣고 또 이 대담을 하면서 제가 들은 생각은 목사로서, 저도 목사고 또 우리 박사님도 목사님이신데, 이제 목사로서 성도들이 정치에 제대로 참여하고 거기서 역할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목사가 자신의 어떤 정치적 견해를 밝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 그 성도와 그리고 그 정치에 참여해 있는 기독교인이 공동선, 아까 전에 말씀하신 이 공동선, 그리고 기독교 윤리적인 관점, 그리고 은혜의 언약과 은혜의 말씀에 입각한 어떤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올바로 된 삶이 무엇인지를 더욱더 강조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공동선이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 앞으로 좀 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참 좋겠고, 또 이걸 통해 가지고 어떻게 우리 기독교인 정치인들, 또 기독교인 이 정치에 관심 있는 분들, 또 어떻게든 정치에 우리도 참여할 텐데, 우리 선택을 할 텐데, 이 선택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4월 총선에서도 좀 올바로 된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대담 같이 해주시고 또 앞에서 또 강의도 해주시고 이렇게 좋은 발표를 해주시고 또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잘 들으셨죠? 그리고 또 오늘 대담도 잘 들으셨죠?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우리 이재국 박사님이신데요. 에딘버러 대학교에서 이제 러더포드의 교회론과 또 그분의 어떤 교회 정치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지금은 이제 한국에 귀국하셔 시광교회 협동목사이자 그리고 성서대학교에서 이제 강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이제 한기윤과 그리고 교회를 위한 신학포럼 공동 주최로 이제 컨퍼런스를 했는데요. 여기에 이제 주 강사로 초대되었고, 또 한기윤에 있는 우리 이제 홈페이지에도요, 이 이슈 리포트 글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오늘 너무 강의가 좋았고요. 또 대담도 너무 좋았고요. 저는 한기윤을 섬기고 있는 사무국장 이춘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